사람들이 머무는 아우름티비의 집순이
행복한 공간 집돌이입니다. 오늘은 청담동 고급 주거단지에 위치한 가성비 좋은 쓰리룸 진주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주빌라는 최근 밝은 화이트 톤으로 리모델링되어 집 전체가 화사하고 약 이십사 평형의 넓은 구조로 인기가 많은 매물입니다.
진주빌라는 청담동 고급 주거단지에 위치하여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에 있습니다. 또한 청담근린공원이 바로 앞에 있는 숲세권 매물이기도 합니다.
대중교통 접근성과 차량 접근성 모두 훌륭한 위치인데요. 청담역까지 도보 오 분, 강변북로와 올림픽대로까지는 차량으로 삼 분 만에 이동할 수 있어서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화이트톤 거실의 모습입니다.
화이트톤 거실은 내부가 밝고 넓어 보이는 장점이 있어요. 거실은 맞벽 구조가 잘 나와 깔끔하게 가구를 배치할 수 있겠네요.
개방감이 느껴지는 우물형 천장에는 엘이디 조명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넓은 창에는 블라인드 커튼과 시폰 커튼이 설치되어 있어요.
창 너머에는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아주 가까이에 녹음이 있어 싱그러운 느낌이 드네요.
세탁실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제 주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식탁, 냉장고, 싱크대가 일자형 구조로 배치되어 있어 깔끔한 모습이에요.
조리 공간 바로 옆에 창문이 있어 조리 후 환기시키기에 좋겠네요.
수납 공간이 넉넉한 상하부장이 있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레인지대가 있습니다.
주방 옆쪽에는 짐을 수납할 수 있는 베란다가 있어요. 심플하고 깔끔한 화이트톤의 침실이에요. 싱글 침대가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싱글 침대를 빼고 드레스룸이나 서재 등 원하시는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침실의 모습입니다.
넓고 큰 창이 있어 채광이 정말 좋은데요.
두 번째 침실에는 퀸사이즈 침대, 협탁, 행거 등이 제공됩니다. 메인 침실의 모습입니다.
메인 침실에는 양쪽으로 큰 창이 있어 채광이 좋을 것 같네요.
벽걸이 에어컨, 수납형 행거, 퀸사이즈 침대, 협탁, 화장대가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욕실의 모습입니다.
리모델링을 해서 깔끔한 모습이네요.
지금까지 청담동 고급 주거단지에 위치한 깔끔한 쓰리룸 진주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아우룸으로 연락주세요.
사람들이 머무는 행복한 공간.
아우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